이거 하나 기억하세요. 샌드백을 치는 게 아니라 샌드백으로 상대를 연습한다. 많은 분들이 영상과 같이 그냥 무작정 샌드백을 치거나 익숙한 펀치만 반복하곤 합니다. 그러다 보면 정권이 아닌 부분으로 때리게 되기도 하고 손목을 다치는 경우가 생깁니다. 샌드백을 칠 때는 샌드백의 범위가 넓다고 아무데나 치는 게 아니라 얼굴, 몸통, 옆구리처럼 구체적인 타깃을 짓고 때려야 스파링에서 정확도가 좋아집니다. 초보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내 정권에 바늘이 달렸다 생각하고 때릴 곳을 점 찍고 그 점에 바늘로 찌른다 생각하면 좋습니다. 어디를 맞출 건지가 분명해야 내 주먹이 헛돌지 않고 손목 부상도 줄일 수 있습니다. 샌드백을 치다가 손목을 다치는 경우는 대체로 주먹을 안 쥐어서거나 정권을 제대로 못 맞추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치기 전에 반드시 타깃을 정하세요. 들어오는 상대, 멀어지는 상대, 옆으로 도는 상대 등 상대를 상상하며 상황을 부여하고 연습을 하세요. 상대가 펀치를 날린다면 백스텝 카운터, 상대가 빠지거나 도망간다면 쫓아가면서 잽잽 투로 쫓아가는 연습을 하면 좋습니다. 상대가 가드를 올리고 돌진하면 훅으로 돌리고 body shot 연결과 같은 내가 쓰고 싶은 기술을 연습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상황을 부여하고 나눠서 연습하면 스파링이나 실전에서 자연스럽게 기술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연습할 거를 목표를 보고 훈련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왼손 훅이 약한 것 같다 하면 왼손 훅 자세와 파워샷 연습을 해야 됩니다. 하고 싶은 콤비네이션이 생긴다면 바로 숙달을 해주시면 됩니다.
스텝과 거리 조절을 잘하고 싶다면 가볍게 움직이면서 배우면 좋습니다. 한 번에 다 하기보다 한 번에 하나씩 집중해야 합니다. 한 라운드씩 여러 가지 하기보단 하나의 컨셉으로 하루를 통째로 훈련하는 걸 추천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